금요일에는 대부분 해상에 내려진 풍랑특보가 모두 해제됩니다. 1일 14시 기준 기상청에 따르면 동해 앞바다와 서해 남부 먼바다는 오전에 해제되겠고요. 동해 먼바다에 내려진 풍랑경보는 금요일 밤까지 이어지겠습니다. 높은 파고가 예상되는 만큼 포인트별 조건을 잘 살피셔야겠습니다. 먼저 금요일 바다낚시지수 알아봅니다. 보통부터 매우 나쁨까지 보입니다. 파도가 높게 일 전망인데요. 다행히 서해안을 제외하고 출조 가능 포인트가 있습니다. 그럼 자세한 포인트별 바다낚시지수 살펴보겠습니다. 서해안은 가거도에서 매우 나쁨, 나머지 네 곳은 나쁨입니다. 가거도와 상왕등도의 파고가 높아 낚시를 하기 위험하겠습니다. 남해안으로 출조 계획하신다면 욕지도와 신지도가 무난합니다. 물결도 잔잔하게 일고 바람은 초속 5m 이내로 부는데요. 다만 신지도는 수온이 낮아 우럭이 활동하기 어렵겠습니다. 동해안은 거친 해황이 전망되는 가운데 보통인 포인트가 눈에 띕니다. 바로 울산인데요. 물때가 좋고 0.2m의 잔잔한 물결이 일겠습니다. 다만 수온이 좋지 않아 대상어의 활동이 떨어집니다. 다른 어종을 공략하신다면 더 나은 조과를 기대하실 수 있겠습니다. 제주 해역은 서귀포를 추천해드립니다. 바람과 파고가 잔잔하고요. 좋은 물때로 뱅에돔의 조황도 무난하겠습니다. 금요일은 물결이 높게 이는 곳이 많습니다. 최신 기상 상황을 잘 살피셔서 출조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였습니다.